트레는 버스 필요도 없어. 알지 알지.
트레는 왜 버스가 안 돼?
트레? 트레는 파해법이 이미 너무 널리 알려져.
야, 트레 족같아 잘하면.
같은데 파해법이 있어. 한 명으로 안 돼. 트레 한 명. 해봤어.
<clears throat> 뭐 하면 된다고?
트레 한 명으로는 안 돼. 아, 던진다.
살아나고. 어?
던진다. 잘했다.
먼저 나한테 준다고?
얘는 오지도 못하죠? 오지도 못하죠? 이게 바로 자리 싸움. 아! 좆됐다. <laughs> 아, 좆될 뻔했다. 야, 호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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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다. 갈고리 막았어, 갈고리 막았어, 갈고리 막았어, 갈고리 막았어, 갈고리 막았어, 갈고리 막았어. 몸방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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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방해줄게. 오, 돌았어.
아!
길막 길막 해줄게.
나이스!
이것이 바로 몸방이다. 이거 바로 젠야타 물러간다.
가!
오케이, 위도, 위도 물러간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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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로 물어 바로 바로 물어 그냥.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아, 빼라고? 오케이.
메르시 볼 수 있냐, 메르시? 어디 갔어, 메르시?
확인.
아야.
모이라 모이라. 뭐야, 메르시.
메르시 잘랐어. 오케이, 나컷. 메르시 잘랐어.
하고.
트레 잘라야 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거점 먹힌다, 거점 먹힌다, 거점 먹힌다. 위도, 아, 우리 아나 잘린다, 우리 아나 잘린다, 우리 아나 잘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딜구슬 딜구슬을 할 미친 새끼.
위도 잘랐다. 위도 잘랐다. 신경 쓰지 말고 딜만 넣어, 딜만.
<laughs> 딜 받아?
딜만 넣어, 딜만 넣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매트리스 다 나한테 껴.
나 부스터 없다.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야, 겐지, 겐지 여기 뒤에 있네. 너 저쪽으로 갈 수 있냐? 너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겐지 잡자.
어디? 어디로 가서?
미안, 없어.
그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 오케이, 겐지. 야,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뛸 수 있냐?
못 잡아.
그럼 겐지한테 뛰든가.
정면 야타 뛴다. 정면 야타 뛴다. 정면 야타 뛸게, 야타 뛸게, 야타 뛸게, 야타 뛸게.
확인. 메르시 보고, 메르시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위도 봐, 위도 봐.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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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이거나 받아라, 이 새끼야! 나 죽었어. 야, 이걸 헤드 때린다고?
아, 겐지 잡으려고 했는데 까먹, 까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나 죽었냐, 우리?
어, 나랑 같이 가고 있어.
지금 우리 윈드 겁나 잘하고 있어. 겁나 잘하고 있어. 다음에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바로.
야타 정면.
아니, 아니, 야타 뭐.
정면이라고.
그래, 잘라야 돼.
어디가? 나를?
호구 잡아, 호구 잡아, 호구 잡아, 호구 잡아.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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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잡았다. 위도, 위도 오른쪽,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가만, 나 트랩으로 갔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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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잘라버려, 메르시 잘라버려, 메르시 잘라버려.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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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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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뭐 앞에, 뭐 앞에.
앞에, 앞에 야타.
젠야타 잘라버려, 젠야타 잘라버려, 잘라버려. 내가 잘래, 내가 잘래, 내가 잘래, 내가 잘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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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출발, 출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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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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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나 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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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줘.
이곳을 뿌려!
봐, 봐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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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봐. 어, 뭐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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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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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잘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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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오케이. 트레랑 싸운다. 아나 트레랑 싸운다. 역행 뺐다, 역행 뺐다.
야, 저기.
위도우 다시, 위도우 다시. 오케이, 위도우 컷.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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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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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 나 꺾을게.
빠세!
야, 우리 어떡하냐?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리면 돼, 죽여버리면 돼, 죽여버리면 돼.
어디야? 컷.
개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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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정면에, 정면에, 파라, 트레, 트레,
못 잡아, 못 잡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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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트레, 트레, 거점, 역행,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 조져, 조져, 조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구청 자꾸 나한테 하거든, 양아치 새끼 이거. 또 왔냐? 트레 또 왔냐? 젠야타 가능? 젠야타 가... 아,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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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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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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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야, 호그 좀, 호그 컷.
오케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어, 나 죽어. 오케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겐지부터 잡아, 겐지부터 잡아.
나 죽어, 나 죽어. 야, 거점 좀 봐.
나 왜 킬들금? 나 왜 킬들금? 나 왜 킬들금?
너 어디 갔어? 닥쳐, 나 디른이야. 어디 갔었어?
나 앞에 젠야타 초월 뺐지. 겐지랑 같이
그러면 거점으로 와야지.
초월, 초월 뺐어. 아, 아, 실화냐?
어디, 아, 왜 여기,
어, 제가 날려줬다. 게이드, 게이드.
왜 여기서 부활해? 나 대박. 아, 한 번만 이기지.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뭘 못 먹어. 나 졸라 멀어, 졸라 멀어, 졸라 멀어. 상점에서 갔어.
야, 융화로 나 힐 좀 줘라. 미치아야!
아, 나.
미치아야! 이 힐 진짜 겁나 못한다.
널 회복시키겠어.
아, 힐 게이지 없나 보다.
힐을 끝까지, 힐을 끝까지 쓴다고?
양아치 새끼. 힐 게이지 없나봐. 얘 힐 게이지 없나봐.
근데 딜구슬을 날려?
어떡해.
근데 딜구슬을 날려? 사람 새끼냐?
아, 힐 좀! 야, 이거 야타 물러가야 되거든? 나 일단 이 층에 자리 잡을게.
야, 더 어딨어? 잘했어. 야, 이게 살아가? 헐.
잡았어.
나이스.
아! 나 방벽이 왜 없냐? 너 왜 방벽이 없냐? 안 눌러진 건가? 또 이 안 눌러진 건가? 이거 설마? 진짜로? 진짜로 그런 거야? 진짜? 에코야, 진짜 그런 거야? 에코야. 아, 또 죽었어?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미치겠다, 이거.
둠피도 따줘, 젠야타도 물고 있어. 그럼 뭐, 뭘, 뭘 더 해, 뭘 더 해줄까? 뭘 더 해줄까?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이거 우리가 같이 뛰면 안 될 것 같아. 너 혼자 뛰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나 계속 혼자 뛰는 거 같지 않냐?
아니, 어, 애매하게 따라갔어, 계속.
야, 씨!
아니, 아.
아, 또 죽었어.
오케이, 화면 빼, 화면 빼, 화면 빼.
미치겠네, 진짜. 아, 미치겠어.
나도. 아, 저걸 또 깨웠어, 모이라가. 봐야 봐, 봐야 봐, 봐야 봐.
야, 뭐 뭔데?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뽕 끝까지 안 쓰네. 아,
에모네, 와.
최고의 플레이.
이건 뭐 얼마나 더 해줘야 되지? 이 새끼 내가 위에 저거 얼고 있는데, 와.
동시 처치. 세명 동시 처치.
에라이 병신들아. 에라이 새끼야.
아. 아, 딜 오지게 박네.